축구 보기 아주 좋은 날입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멋진 경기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Here's the starting lineup for Tottenham Hotspur.
드디어 팬들이 기다리던 바로 그 경기입니다.
Number one, Hugo Lloris.
아, 중계진 저희도 상당히 설레는데요.
Number five, Jan Vertonghen. Number nineteen, Moussa Dembele.
오늘 경기를 치르는 토트넘 홋스퍼입니다. 자, 감독이 선수들의 개성을 아주 면밀하게 파악한 것 같습니다. 사 이 이 일 일 아주 세밀한 전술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둘 둘 둘 전형의 변형 전술입니다. 쇼패스 위주의 아주 세밀한 축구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술입니다.
토트넘의 킥오프. 다이어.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에릭 다이어. 주심이 다시 한번 깃발로 코너를 가리킵니다.
코너킥 처리 잘 됐고요. 공 따냅니다. 펠리피 안데르송, 프레드릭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에릭 다이어, 해리케인, 슈팅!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뎀벨레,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에릭센, 패스 좋습니다. 슛! 토트넘의 골입니다. 들어갔어요. 예상대로 흘러갑니다. 오늘 많은 슈팅을 때리고 있는데요. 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뭐 예상대로 일방적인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계속 두들긴 끝에 또 득점이 됐습니다. 정말 자로 잰 듯이 완전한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멋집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Goal scorer for Spurs in the twenty-third minute, number nineteen, Moussa Dembele.
마크 노블, 안드리 야르몰렌코, 윌셔, 멋진 크로스, 골키퍼 펀치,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때렸어요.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데일리 알리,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토트넘의 전반전 아주 근소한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마르코 아우나우토비치, 열렸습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찬스죠. 어렵지 않죠. 요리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어, 지금 흐름에서 어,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프레데릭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이제 하프타임에 돌입하는데요. 점수는 일 대 영. 자, 이 스코어가 후반에도 유지가 될까요? 웨스트햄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야르몰렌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데일리 알리, 잭 윌셔. 주심이 흐름대로 갑니다. 지금 태클은 위험했어요. 야르몰렌코 라인 벗어났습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못 맞고 굴절됩니다.
Going on is number fifteen.
스로인. 결국은 빠집니다. 이 선수 역할이 포백 수비진 앞에서 버티면서 수비를 돕는 건데 오늘 경기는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위치는 원래 체력적으로 좀 왕성한 상황에서 꾸준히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웠습니다. 교체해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eleven.
교체 카드인데요. 토트넘이 선수를 바꿔줍니다. 손흥민, 델리 알리, 무사 뎀벨레, 에릭 라멜라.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해리 케인. 아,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어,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아, 살짝 벗어납니다. 지금 프리킥 위치가 아주 좋았는데 아쉽군요.
그렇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지금 가까운 위치였기 때문에 프리킥 득점 확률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아쉬운 기회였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seven.
네, 이 선수 움직임이 오늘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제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결국 벤치로 물러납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공격수가 뭐 이른바 한 번 말리면 자신의 플레이를 더 이상 펼치기 힘들거든요. 어, 지금 상황은 교체 타이밍이 맞다고 봅니다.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twenty-seven.
현재 앞서가고 있는 팀이 선수를 교체해줍니다. 카를로스 산체스. 전술이 좀 변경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일반적인 높이를 유지하다가 이제는 좀 공격적으로 선수들을 전진시킵니다.
자, 지금 어, 경기 모드를 약간 공격적으로 바꾼 것 같죠? 네, 일반적인 패턴에서 지금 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루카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공 벗어납니다. 웨스트햄의 스로인. 푸카 마스아쿠, 카를로스 산체스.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en.
자, 결국 빠집니다. 이 선수가 제 컨디션이 아니었기 때문에 동료 공격수들을 전혀 돕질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공격을 풀어줘야 될 꼭지점 역할을 수행했어야 되는데 전혀 풀어주질 못했죠? 지금은 분위기를 바꿔줘야 될 타이밍이 맞습니다.
에릭 라멜라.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그대로 슛! 아하, 공격팀의 킥미스.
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에릭 다이어. 토트넘 전반부터 현재까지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습니다. 계속 경기를 리드합니다. 이걸 놓치는군요. 이게 들어갔더라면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 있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이걸 놓치네요.
경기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현재 홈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열성적으로 응원해준 오늘의 홈팬들. 아, 이 서포터들의 응원 덕분에 선수들 더 힘이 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서포터들의 응원에 선수들도 힘을 받고요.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그래서 이기고 있으면 서포터들은 더 응원의 어, 강도를 높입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펠리피 안데르송, 마스아쿠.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 경기 종료됩니다. 기량이 훌륭한 공격수들을 많이 보유한 결과 오늘 경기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자, 오늘 돋보이는 활약을 보여준 공격수들에게 일주일 내내 찬사가 이어지겠는데요.